우리 주변 보이지 않는 문제들과 도움을 필요로 하는 많은 이웃들. 사랑의열매 크라우드 펀딩은 직접 다가갑니다. 끊임없이 이슈를 발굴하며 펀딩된 금액 모두 도움이 필요한 곳에 잘 전달하는 사랑의열매 크라우드펀딩. 지금까지 수많은 단체들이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값진 열매를 맺었답니다. 이를 통해 펀딩에 참여한 기관에는 소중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었고, 펀딩에 참여한 기부자에게는 귀여운 열매둥이 굿즈가 도착할 수 있었죠. 작은 실천으로 세상을 바꾸는 방법. 여러분도 지금 바로 사랑의열매 크라우드 펀딩에 함께해주세요.